안녕하세요. 술없이잘놀자의 원둥이.
햄둥이 입니다.
<laughs> 오늘 뭐, 하, 뭐 하기로 했죠?
노래, 노래 살짝 듣고 제목 맞추기.
감독님 준비됐나요?
예.
네? 뭐였더라?
일, 이,
아, 아, 응팔에 나온 건데?
사.
삐! 삐!
감독님. 일, 이, 삼.
아, 뭐였지? 아, 잠깐만.
아, 무슨, 무슨 동네 이름인데?
삐!
아!
아니! 혜화동, 혜화동, 혜화동!
네, 맞습니다. <laughs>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아, 띠!
원웅님.
존니!
네, 맞습니다.
누구세요, 좋니?
네.
어, 존니.
견내기엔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한.
정답! 멜로망스의 선물!
아!
틀어주세요!
맞습니다.
나에게 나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아까 흥얼거렸잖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듣기 싫다는 거잖아.
와, 감독님 진짜 이렇게, 이렇게 끊어버리기?
아, 해둥이 컷. 어?
정답!
감독님.
황인욱의 포장마차.
아니, 요 손을 봐서
맞아. 포장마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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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처음부터 마사지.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아니, 정답이라고 외치.
자, 잘하고 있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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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서.
표정이 안 좋네요.
가져가, 가져가. 가져, 가져.
표정이 안 좋네요. 원둥이 져가지고 표정 안 좋아요, 지금. 원둥이 못하는 거라서 표정 안 좋아요. <laughs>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